안녕하세요. 저는 15살 푸른솔 중학교에 다니는 서지민이라고 합니다.
저도 15살 푸른솔 중학교에 다니는 김시후라고 합니다.
우리는 어떻게 만났어요?
중학교 1학년 때 같은 반이어갖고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.
뵀는데 뵀잖아요.
네.
네.
뵀을 때 연락 받았을 때 어땠어요?
저는 굉장히 프로답게 담담했는데 이 친구는 난리가 났더라고요. 다른 동네에 사는데 수학이 넘어서 저쪽에서 웬 함성 소리가 들리길래 아, 서지민이구나 했죠.
연습 많이 했어요?
네, 많이 했어요.
저는 완벽하게 준비돼 있어요.
이제
또 맞춰주면서
제가 거의 다 맞춰주죠.
솔직히 제가 얘한테 맞춰주고 있어요. <laughs>
그러셨어요?
회의할 때 내가 화를 참는 걸 너무 못 느꼈나 봐.
지금은 마음이 어때요? 마음가짐.
좀 간X나는 모습? 뭐 쟤네 중학생 맞아? 이런 거 있잖아요. 쟤네 개쩐다? 이런 느낌을. <laughs> 사실 떨리는 건 아예 없어요.
여기 부모님은 뭐라세요?
굉장히 할 말이 많은데 저희 엄마는 아유, 뻘짓한다 약간 이래요. 그래서 경쟁력이 굉장히 빡세다고 말했어요. 막 몇천 명 대 1, 서울대 붙을 확률이다 이건 하면서 부풀려서 얘기했죠. 엄마는 별 반응이 없었어요.
저는 저희 집에 스타였어요. 그 정도로 엄마 아빠가 진짜 띄워주더라고요. 저희 작은 아빠께서 선물로 20만 원의 돈을 <laughs> 주셨는데 그거를 여기 회의한 날 목동에서 잃어버려갖고 지갑채로 <laughs> 제가 이런데 이렇게 붙으니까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더라고요.
엄마 보고 계시죠? 저도 전폭적인 지원 부탁드립니다.
요즘 가장 큰 고민 같은 게 있어요? 15살의 고민.
3년밖에 안 남았어요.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. 그래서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고,
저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시간에 쫓기지 않고 저의 미래에 대한 탄탄대로를 이미 다 계획해놔가지고
음악이란 뭐예요? 나한테 음악이란?
사람들이 음악은 먹고 살기 힘들다 하는데 전 자신 있기 때문에 저랑 평생 같이 갈 친구 같은 존재예요.
이게 먹고 살려면은 음악을 어렸을 때부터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엄마야, 한 가지만 딱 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지원해주세요.
내 편이 되어주는 존재가 있어요?
저 사람 아니어도 되죠. 저희 집 강아지 나라라고 친구이자 반려견인데 많이 의지가 돼요.
그래서 나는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다.
그리는 삶 같은 게 있어요?
동창회 갈 건데 제 애마인 저 페라리를 딱 끌고 동창회 가면 이제 앞에 파파라치 이렇게 있고.
저는 이런 세속적인 삶 말고 영앤리치의 기부천사까지 해갖고 남들이 봤을 때 아, 저 사람 진짜 멋있다. 돈 받고 싶다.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살지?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얘랑은 너무 달라요. 진짜. <laughs>
MBTI요?
저 ENFP고 얘 ENFJ.
ENFJ가 뭐예요?
네 MBTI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아니면 친구들한테 해도 되고.
저는 부모님한테 학원은 이제 조금만 줄여도 될 것 같고 두 가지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이곳저곳 갈 데 없는 사람이 될 것 같지 않나. 그래서 학원은 조금만 줄여주시고 지원은 조금만 더 많이 해주시면. 네.
라라한테 해도 돼요? 제가 음악으로 어떻게든 성공해갖고 저희 라라한테 한 1억 정도 지원을 해준 다음에 같이 <laughs> 살고 싶거든요. 그래서 라라가 그냥 오래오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라라야, 이따 집에 와서 보자. 내가 간식 시저 사갈게.